안녕하세요. 다정한 남곽장 다락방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들려주시는 사연을 재미있게 듣고 읽고 있습니다. 참 세상은 넓고 정신 나간 사람들은 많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 얘기도 이런 사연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불륜을 저지르는 나쁜 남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시집살이를 호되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저에겐 큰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시누이입니다. 이혼을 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정말로 사람들의 의견이 궁금해서 익명의 힘을 이용해 여기에 사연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제 얘기를 좀 하자면 저는 현재 삼십 대 중반 정도 되었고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친구의 소개로 만나 일 년 정도 연애하다가 결혼을 했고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저는 엄마와 외할머니 손에서 컸습니다. 엄마는 정말 새벽부터 김밥집에 출근해서 늦게까지 일하셨습니다. 어렵게 살아서 그런지 돈에 대한 소중함을 어린 나이에 깨우친 편이었습니다. 정말 십 원 한 장도 아까운 거 알고 살았고 맛있는 밥이라도 마음껏 먹고 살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래 아이들이 사춘기를 겪으며 예쁜 것들에 대한 물욕이 많아도 저는 무조건 가성비만을 따지고 옷도 무조건 입을 수만 있으면 되는 것, 오래 입을 수 있는 것만 고집했습니다. 주위에서 어떻게 저를 생각하는지는 크게 중요치 않았습니다. 저를 꾸밀 줄도 몰랐고 그래서 그런지 연애라고는 대학교 때 짧게 한 번, 사회에 나와서 일 년 좀 한 것이 다입니다. 사회에 나와서 한 연애는 제가 너무 본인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 같다는 이유로 헤어졌고 저도 그 당시에는 연애보다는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고민으로 가득 차 있던 시기라 이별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좀 흘러서 이십 대 후반이 되었을 때 남편을 만났습니다. 저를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었고 무엇보다 안정적인 직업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결혼은 현실이라 생각했고 부자처럼 떵떵거리면서 살지는 못해도 아이나 키우며 어려움 없이는 살 수 있겠다 싶어서 한 결정이었습니다. 시어머니도 얼빵한 내 아들 옆에 똑 부러지는 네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하셨고 잘난 것 없는 저를 예뻐해 주셔서 저도 시어머니한테 잘했습니다. 시댁은 시골에 있어서 자주 찾아뵙지는 못했으나 저한텐 늘 좋은 분이십니다. 이렇게 아무 문제 없이 사는 것 같은 제 인생에 시누이라는 복병이 생겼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고 있고 그것 때문에 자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안 맞아도 너무나 맞지 않습니다. 살아가는 삶에 대한 가치관이 너무나도 달라서 도저히 친하게 지낼 수 없고 사이가 자꾸만 나빠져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 다가올 미래를 위해서 절약하고 또 아이들을 위해 최대한 검소하게 살아가는 반면 시누이와 시누이 남편인 아주버님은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냥 각자 사는 대로 살면 되지 라고 하지만 그게 안 되니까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겠죠. 결혼 초의 일입니다. 반반 결혼을 했으나 제가 모은 현금이 더 많았고 그 돈을 저희 어머니 드리고 왔습니다. 남편도 동의한 상황이었고 저는 그게 길러주신 할머니, 엄마에 대한 최소한의 보답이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걸 알게 된 고모는 저에게 이제 결혼했는데 그렇게 딱 반반 나눠서 남은 돈은 시집에다 주고 오고 그러면 못 쓴다고 하면서 월급도 자기 동생이 더 많이 받는데 앞으로 그럼 쟤가 더 버는 돈은 우리 엄마 갖다 줘도 되겠네? 하면서 저를 나무랐습니다. 결혼 전에 번 돈은 내 재산이고 결혼 후에 버는 돈은 부부 공동의 재산이라고 생각한다 하니 너무 이기적이라고 했습니다. 자꾸 그 얘기를 시댁 식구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하니 저도 민망하고 괜히 제가 죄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돈을 아끼고자 신혼여행을 그냥 저렴하고 가까운 곳으로 다녀왔습니다. 요새 여행이 워낙 대중화되어 있어 가까운 동남아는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것은 맞죠. 그런데 그런 곳은 언제든지 갈 수 있는데 뭐하러 신혼여행을 그런 곳으로 가냐고 하기에 그냥 나중에 돈 더 벌면 좋은 곳으로 가려고요 했더니 아마 평생 좋은 데는 못 가겠네 하면서 저를 조롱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같은 동네에 살기 때문에 마주칠 일이 많고 같이 식사도 자주 하는 편인데 그때마다 저를 궁상맞은 년으로 몰고 가니 처음에는 이런 저를 만나 정말 든든하다고 하던 남편도 누나 말대로 너무 돈에 치이면서 살지 말자고 하며 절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 때도 있었습니다. 제가 그냥 있는 옷 입고 옷을 사면 오래 입는 편이라 깔끔하게 세탁해서 잘 입고 다니는데 그걸 보고 맨날 똑같은 옷 돌려가면서 입는 것도 제 젊음을 불쌍하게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너무 맨날 그렇게 궁상맞게 굴면 남자들이 싫어한다고요. 그래서 나름 받아친다고 자식들 잘 키우려고 돈 아끼는 와이프, 꾸밀 줄 모른다고 마음 변하는 남편이라면 그냥 안 살고 말겠다고 했는데 이상과 현실은 다르다며 또 저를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친구들은 그냥 무시하고 살라고 하는데 정말 그게 안 됩니다. 진짜 이 스트레스는 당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맘카페 같은 것을 보고 무료 나눔이나 헐값에 아이들 쓰던 것을 받고 사고는 하는데 솔직히 이 부분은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아이가 쓰는 건데 새 거 쓰게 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도 이해하지만 저는 어릴 때 잠깐 쓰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물건 저렴하게 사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차이이기 때문에 뭐가 옳다라고 말할 건덕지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저보고 아이들한테까지 궁상 떨지 말라고 합니다. 애들이 불쌍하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너무 충격받아서 정말 사랑으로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불쌍하다는 말은 너무 심한 것 아니냐며 언성을 좀 높였다가 말다툼 비슷하게 된 적도 있고요. 남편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라고 하는데 자꾸 신경을 긁는 말을 하니 그냥 듣고만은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같이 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속이 안 좋은지 많이 먹지 못했고 일 인당 일 메뉴를 시켜서 먹는 자리였기에 남편이 본인 몫을 거의 다 남겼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가면 음식물 쓰레기 될 것이기에 제가 아침에 먹으려고 포장해달라고 했는데 그것 가지고도 지지리궁상 또 나왔네 하기에 음식물 쓰레기 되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하니 없어서 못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같이 간 사람들 체면도 좀 생각해서 그런 짓 좀 안 하면 안 되냐고 하더군요. 도대체 남은 음식 포장해 가는 것이 그렇게 궁상맞은 짓인가요? 그렇게 하려고 음식점에서도 다 포장용기를 구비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정말 제가 이상한지 알고 싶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또 얼굴 붉힐 일이 생겼습니다. 시어머니 생신이라 다 함께 시간을 내서 시골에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나름 고가의 선물도 준비하고 용돈도 넉넉하게 챙겼죠. 그렇게 내려가서 준비한 것 드리고 제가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데 고모가 와서는 그래도 시어머니라고 선물도 하고 용돈도 드리네? 그 돈은 안 아까웠어? 하면서 비꼬기에 써야 하는 돈이 있고 안 써도 될 돈이 있는데 저는 그냥 안 써도 될 돈을 최대한 아끼는 것뿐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련하시겠냐며 제 속을 또 긁더군요. 한숨 한번 쉬고 기분 좋은 날이니 기분 좋게 밥 먹으려 했습니다. 다 준비하고 다 같이 앉아서 식사하는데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요즘 일이 많이 힘드나? 왜 이리 야위었노? 하니 남편이 요즘 좀 바빠서 정신이 없다 하고 넘어가려는데 고모가 또 옆에서 얘가 맨날 음식물 쓰레기 주워다 먹이니까 저러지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뭔 소리고 하시는데 정말 얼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남편은 그런 거 아니라며 본인 요새 일이 많아서 그렇다고 하는데 고모가 옆에서 자꾸 저와 있었던 일을 말했습니다. 정말 몸둘 바도 모르겠고 화도 나고 얄미워서 눈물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저도 대충 제 이야기를 했고 남편도 옆에서 좀 거들어줘서 시어머니가 오해가 풀리고 고모한테 니도 좀 본받아서 애끼만 살아라 해주셨습니다. 대충 그렇게 상황이 마무리되고 그날 밤에 하루 자고 시골에서 올라오던 길이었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내더군요. 그냥 누나랑 만날 때만이라도 그런 모습 보이지 말자고요. 저도 그것이 맞다고는 생각하고 있었으나 무슨 사람 봐가면서 우리 삶의 방식을 바꾸나요? 그래서 남편한테 당신도 내가 창피하냐고 물으니 절대 그런 거 아니라고는 하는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좀 서먹해졌습니다. 정말 시누이가 미웠습니다. 왜 자꾸 우리가 사는 방식에 대해 불만을 표하고 뭐가 그리 마음에 안 들어서 깎아내리려고 하는지 말이죠.
그리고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정말 그 사이에도 기분 나쁘고 싫은 일이 무수했지만 저도 내성이 생겨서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고 남편 말처럼 같이 있는 자리에서는 최대한 그런 티를 내지 않고 그런 얘기조차 꺼내지 않았습니다. 만날 때는 일부러 좀 더 신경 써서 옷도 입고 화장도 하고 그랬죠. 도대체 이걸 누굴 위한 것인가 하는 어이없음도 밀려왔지만 그냥 또 책 잡혀서 이 소리 저 소리 듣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서였습니다. 그때쯤 되니 저희도 모은 돈이 꽤 되었고 아이들도 좀 커서 집을 이사하려고 계획 중이었습니다. 빌라에서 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신혼부부용으로 집을 구했다 보니 아이 둘을 키우기에는 좀 더 넓혀가야 할 것 같았고 그럴 계획으로 그때까지 열심히 모았던 거고요. 그러던 와중에 아주버님 사업이 이번 코로나로 인해 하향세를 좀 탔습니다. 하향세도 아니고 거의 망했다고 봐도 무방하죠. 유동인구가 있어야 돈을 버는 장사인데 아시다시피 나라 전체가 굳어버렸죠. 그런 와중에 시어머니가 있는 돈 없는 돈 털어서 고모한테 줬고 저는 뭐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라도 위기 이겨내면 다행이겠다 싶었죠. 그런데 고모가 저한테도 말을 꺼냈습니다. 돈 있는 거 아니까 좀 해줄 수 있겠냐고요. 저는 정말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이사하려고 모은 돈이고 이미 집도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돈 주고 나면 이사 못 가서 안 된다고요. 그랬더니 빌려달라는 거지 달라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다시 일어서면 돌려줄 돈인데 이사 좀 늦게 간다고 어떻게 되는 것은 아니지 않냐며 저한테 쏘아대는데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니, 빌려주는 것은 빌려주는 사람 마음이고 그동안 돈 모아놓은 것 없으세요? 했더니 가진 집 있고 달에 꼬박꼬박 돈 생겼으니 굳이 모으고 살아야 할 필요를 못 느꼈다고 하기에 그럼 지금 고모님 살고 있는 집이라도 줄여서 돈 해결하면 되지 왜 빌리려고 하시느냐고 하니 아이들도 다 있는 집에 갑자기 어떻게 이사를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한들 해결될 것이 아니니까 이렇게 빌려달라는 것 아니냐며 되려 당당하더군요. 돈 천만 원 이런 것도 아니고 그 큰 이억이라는 돈을 동생 부부한테 빌리려는 것도 좀 짜증났고 저도 계획이란 것을 하고 사는데 계획도 없이 그렇게 흥청망청 쓰다가 본인들이 화를 자초해놓고 왜 도와주는 것은 아끼고 알뜰하게 산 저희의 몫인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저는 순간 화가 나서 아 그러게 좀 아끼고 살지 그랬어요. 죄송하지만 이사 계획 때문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했습니다. 그러니 뭐가 그리 화가 나는지 가족도 아니라며 난리를 치시기에 식당에서 음식물 쓰레기나 포장해서 먹어 아낀 돈 빌려가고 싶냐고 하니 벙쪄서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집에 돌아와서 있으니 남편이 퇴근해 와서는 저에게 대충 이야기 들었다며 안 주겠다고 하는 것도 아닌데 이사 좀 미루고 도와줄까 하기에 네 돈 있으면 도와드려라 했습니다. 아니면 네 몫 떼어줄 테니 네 몫으로 도와주던지 마음대로 하라고요. 그러니까 남편도 바로 그냥 해본 말이었다면서 넘어갔고요.
시어머니 전화와서 돈 빌려주라는 말은 안 하는데 자기 딸이 많이 어려운 것 같더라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도와주기를 바라는 눈치인 것 같았는데 그냥 못 알아듣는 척하고 그러게요 어떡해요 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몇 년 동안 무시만 당하고 거지 취급이나 당하면서 그렇다고 거지 취급하면서 저희한테 뭐 사주고 그랬냐 하며 그것도 아닙니다. 늘 밥값은 저희가 내고 아예 지갑도 안 들고 와서 집에 갈 때 슈퍼 잠깐 들리겠다 하며 그것까지 제 카드로 사는 고모였습니다. 그렇게 거지 취급하면서 그 거지 덕보고 살았으면서 이제 와서 도와달라뇨? 정말 싫습니다. 그 후로도 고모 아주버님 번갈아가며 전화하고 돈 좀 해달라고 하는데 다 거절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의상할까 걱정하는데 결혼까지 한 동생한테 작은 돈도 아니고 큰 돈을 빌리려고 한다는 자체가 의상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언제 받을지도 모르는 돈에 제가 정말 양보하고 양보해서 오천만 원 빌려드릴 테니 언제까지 줄 수 있냐고 하니 언제까지 줄 수 있다는 기약도 없대요. 그런데 뭘 믿고 이억이라는 돈을 빌려주겠습니까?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저 무시하고 그지 취급하더니 꼴 좋다 싶은데 남편이 마음이 불편할까봐 조금 걸리긴 합니다. 정말 제가 많이 못됐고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친구들에게 말해봐도 친구들은 다 잘했다고만 하는데 친구들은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당해왔는지 아니까 제 편을 들어주는 것이고 객관적인 의견을 듣고 싶어 사연까지 쓰게 되었네요. 정말 고민이 많은 밤입니다. 결혼한 지 육 년 동안 가까운 곳에 살면서 무시당할 때마다 나중에 누가 더 잘 사나 보자 싶은 마음으로 버텼는데 결국 정말 현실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나니 난감하긴 합니다. 정말 그동안 울기도 많이 울고 서운하고 화난 적도 많았네요. 여기 올라오는 사연들에 비할 바도 아니지만 나름 인생에서는 힘든 시간이었는데 제 선택이 올바른 것이